자, 다음은 이 14세기부터 19세기까지 한국과 중국의 문화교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우선 14세기 이후로 가볼까요? 자, 14세기는 원나라가 멸망하고 이 중국 대륙에는 한족 정권인 명왕조가 다시 들어선 때입니다. 자, 같은 시기 한반도에서는 이 고려가 무너지고 조선 왕조가 들어섰죠. 물론 이 시기에도 이 한반도와 대륙 사이에는 활발한 문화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조선과 명의 관계는 정치적으로도 매우 긴밀하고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이 조선에서 성리학이라고 하는 것을 통치 이념으로 삼기 시작하면서 조선과 명의 관계는 더욱 특별해집니다. 또한 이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했을 때 이 명의 군대가 조선을 도와 일본과 전쟁을 치렀는데요. 이 임진왜란은 조선에 대한 명의 영향력이 더욱 강화되는 계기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명에 대한 조선의 사대는 더욱 공고해졌고요. 이 명이 무너지고 중국 대륙의 이민족 정권이 만주족 정권인 청이 들어선 이후에도 조선은 스스로를 이 소중화라고 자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선과 명의 문화 교류는 크게 발전할 수 있었고요. 이러한 교류는 청왕조가 들어선 이후에도 지속될 수 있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반도와 중국 대륙에 각각 조선과 명이 들어서면서 이 둘의 관계는 매우 긴밀해집니다. 무엇보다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던 이 고려 말기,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변혁을 이끌었던 당시 신진사대부들은 특히 성리학을 가르침의 이정표로 삼아 정치활동을 전개하게 되었고요. 또한 고려의 변화를 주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려가 무너지고 그리고 신진사대부들이 받아들였던 이 성치학을 통치 이념으로 하는 조선이 세워지게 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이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게 되면서 이 조선과 그리고 성리학의 종주국인 명과의 관계는 더욱 공고해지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 이 정치, 경제, 문화, 또한 군사적으로도 한반도와 대륙 간 교류가 가장 빈번하게 발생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선과 명이 지속적으로 문화 교류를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나라의 사신이 정례적으로 왕래를 했기 때문인데요. 자, 조선과 명은 이 조공관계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경제 그리고 문화 교류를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관계는 조공관계를 말하죠. 대륙에 청왕조가 들어선 이후에도 이어지게 되는데요. 청나라 역시 조선과의 이 종번관계를 확인하는 한편 명나라의 제도를 따라 조선이 청나라 조정의 사신을 파견하여 공물을 바치도록 하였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청나라 때인 1673년부터 이 1850년까지 약 230여 년간 이 조선 조정은 여러 가지 명목으로 청나라의 사절단을 파견하였는데요. 그 횟수가 무려 615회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자, 같은 시기 물론 청나라도 조선의 사절을 파견하였고요. 그 횟수는 160여 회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물론 조선의 사신 파견 횟수가 압도적으로 많기는 했지만 이와 같이 빈번한 교류는 조선과 명청 사이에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당연히 많이 만들어 주었고요. 이러한 문화 간 직접 접촉은 문화 교류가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반을 조성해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조선은 또한 이 시기 적극적으로 이 대륙의 문화를 수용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이 조선의 지배계급은 중국의 학문을 수용하여 조선의 학문과 접목시킴으로써 새로운 문화를 탄생시키는 기회로 활용하였습니다. 자, 조선은 유교, 특히 주자학을 치국 이념으로 심은 나라였습니다. 조선은 개국한 이후에도 이 과거제도를 시행하여 관리를 등용하였는데요. 시험 내용은 여전히 중국의 사서 오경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국의 경전을 학습해야 했고, 자연히 사상적인 측면에서 중국의 영향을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당시 문화교류에서는 서적이라고 하는 것이 두 왕조 사이의 교류에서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 세종 15년 1433년인데요. 이때 명의 선종은 조선 조정의 사서오경 한부와 그리고 성리대전 한부, 또한 통감 강목 두 부를 하사했다는 기록이 남아있고요. 1712년에 청나라의 강희제는 조선의 전당시 그리고 패문운부, 고문연감이라고 하는 책 등 총 379권의 서적을 전하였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정부 차원의 교류 외에도 두 왕조 사이에는 민간 교류도 매우 활발하게 일어났는데요. 특히 조선이 명과 청에 사신을 파견하게 되면 사신들은 공적인 임무로서 이 서적을 구입하고 또한 이 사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만 이 외에도 개인적인 신분으로 자발적으로 명과 청의 관리뿐만이 아니라 당대 명과 청에서 유명했던 문인과 그리고 학자들, 이들과 활발하게 교류를 했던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민간 교류를 통해 당시 두 나라의 사절단과 문인들은 서로 이 시문을 읊는 방식을 통해서 학문을 논하였고 또 이것이 바로 문화 교류를 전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이 민간 교류와 관련하여 이 시기는 조선의 문화가 중국 대륙에도 큰 영향을 미쳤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조선의 여류시인은 허난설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허난설헌의 시가 중국 대륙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자, 이 허난설헌이 중국에 알려지게 된 계기는 1606년 이 명나라의 사신이었던 대학자 주지번이라는 사람이 이 허난설헌의 시집 난설헌집을 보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자, 당시 허난설헌의 동생이었던 허균은 사신으로 조선에 온 주지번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자, 허균은 자신이 엮은 이 시집 난설헌집을 주지번에게 보여주었고, 또한 주지번은 이 허난설헌의 시를 보고 빼어나면서도 화사하지 않고 부드러우면서도 뼈대가 뚜렷하다라며 크게 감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지번은 이 난설헌집을 명나라로 가져가 1606년 허난설헌집이라는 이름의 시집으로 간행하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서 많은 명나라 사람들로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보다 당시 여성의 시는 조선에서뿐만이 아니라 중국에서도 매우 귀했었는데요. 이 단아한 시는 중국 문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후 조선을 찾은 명나라의 사신들은 이 허난설헌의 시집을 구하기 위해 애를 쓰게 됩니다. 예를 들면 1609년 조선을 찾은 이 유용과 서명 등의 명나라 사신들은 이 동생이었던 허균을 만나 당신의 누나의 시집을 좀 구해달라 라고 간곡히 부탁하였고요. 다른 사신들도 이 허균을 만나게 되면 난설헌집을 달라고 애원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명나라의 시를 모아놓은 이 열조시집이라는 시집에는 난설헌의 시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허난설헌이 세상을 떠난 뒤 수십 년이 지난 17세기 후반에는 청나라의 황제였던 강희제가 조선에서 난설헌 집을 가져오라 라고 수차례 명하기도 하였는데요. 자, 허난설헌의 시가 일반 사람도 아닌 황제까지 매료시켰다는 것과 또한 명나라를 거쳐 청나라 때까지 큰 사랑을 받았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 허난설헌에 대한 짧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매는 꾸준히 시를 주고받아서 오빠의 격려를 받은 난설헌의 시는 나날이 발전했습니다. 지금 난설헌의 시집이 남아있게 된 것은 오로지 작은 오빠 허봉의 격려 덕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함께 조선 후기의 학자이자 또 서예가이자 금석학자였던 김정희도 청나라에서 유명한 인사였습니다.
자, 우리는 추사라고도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 추사 김정희는 글씨를 잘 쓰는 명필로 천하의 명성을 떨쳤을 뿐만 아니라 학문을 비롯해 시와 그림 등의 예술에서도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당시 청나라의 학자들은 여러 학문에 능통한 이 조선 최고의 학자라는 뜻에서 김정희를 가리켜 해동제일통유라고 불렀습니다. 자, 청나라의 학자들은 이 김정희의 글씨에 대해 입신의 경지에 이르렀다라며 서로 글씨를 갖겠다고 하였고, 자, 김정희가 지금의 베이징인 연경에 머무는 동안 김정희의 집 앞에는 이 추사 김정희를 만나기 위해 찾아오는 청나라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외에도 조선과 이 명나라, 청나라 간 문화교류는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두 왕조 사이에서는 빈번한 문화교류가 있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문화교류는 상호 영향을 미치며 자신의 문화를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이 조선과 명 그리고 청 사이의 문화교류 사례를 보게 되면 반드시 큰 나라가 작은 나라의 문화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 역시 명과 청에 중요한 문화적 영향을 미칠 수 있었고요. 이는 조선뿐만이 아니라 고려양이라는 사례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문화교류에 대한 내용과 함께 이 한중 관계에서 문화교류가 가진 의미, 그리고 역사 속에서 한반도와 중국 대륙 사이에 있었던 이 문화적 교류의 내용 등에 대해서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문화교류는 이 교류에 의하여 이 문화 요소가 이동하거나 또 교환되는 양상과 활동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질적인 문화 간의 접촉과 상호 이해들을 촉진시키기 위한 각종 활동을 역시 문화교류라고 합니다. 자, 문화교류는 이 물질 문화로서 문화와 이 예술 영역에서의 교류와 그리고 의미를 나타내는 모든 이 실천 행위의 교류, 그리고 한 인간이나 시대 또는 집단의 특성 생활 양식을 문화로 정의하고 이러한 생활 양식의 교류들도 모두 포괄합니다. 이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의 부족은 오해와 편견으로 인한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국제사회에서의 평등이 평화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교류의 전제는 상호 간의 문화적 전통과 가치관을 존중하는 대등하고 평등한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일방적으로 어느 한 주체가 이 자국의 가치관이나 문화적 우월성 등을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자, 다음으로 많은 국가들이 문화교류를 대외정책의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하고 있고요. 또한 문화교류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 이 자국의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고 또 국제사회에서 국가의 위상을 더욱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문화교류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문화교류의 하위 개념으로서 문화 접촉, 문화 전파, 또한 문화 접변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끝으로 한국과 중국은 이 지리적 인접성을 바탕으로 오랜 기간 교류를 이어왔고요. 자, 역사적으로 이 빈번한 문화 교류를 통해 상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